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 최고의 금융 전문가로 불리던 한 남자. 미국 뉴욕, 런던, 홍콩을 오가며 전 세계 금융시장을 주무르던 월가의 거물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에 가는 것 자체가 모욕이었죠. 아시아 금융이 뉴욕과 비교가 된다고. 그에게 한국행은 좌천이었고 차라리 퇴사하겠다고 난리쳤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단 6개월 만에 뉴욕 본사에서의 승진을 거절하고 한국에 남기로 결심했습니다. 왜일까요? 처음엔 한국을 무시했었죠. 뉴욕이 세계 금융의 중심이지 감히 한국 따위가. 하지만 단 한 번의 거래, 단 하나의 시스템을 경험한 순간 그의 모든 신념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금융 시스템에는 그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혁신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 차이를 알아채지 못했죠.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편리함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월스트리트도 런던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력한 경쟁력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금융을 논하며 놓쳤던 가장 중요한 것을 한국에서 배웠어. 도대체 그는 무엇을 보고 이렇게까지 변한 걸까요? 세계 금융의 흐름을 바꿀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맨해튼의 화려한 마천루가 창밖으로 보이는 사무실에서 저는 늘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중심에서 일하는 금융인이라는 사실이 저를 특별하게 만들었죠. 투자은행의 상무로서 매일 수십억 달러의 거래를 성사시키는 제 모습이 자랑스러웠어요. 밀러 상무님, 잠시 시간 되십니까? 비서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평소와 달리 긴장된 목소리였죠. 들어와요. 저는 창가에서 돌아섰습니다. 본사에서 긴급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한국지사로 6개월간 파견을 가셔야 한다고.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한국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시아 금융시장 개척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밀러 상무님의 경험과 노하우가. 지금 농담하는 거죠? 내가 왜 한국에 가야 하는데요? 뉴욕이 세계 금융의 중심인데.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30년 동안 쌓아온 경력을 가진 제가 아시아의 작은 나라로 가야 한다니. 이건 모욕이나 다름없었죠. 사무실을 박차고 나와 CEO실로 향했습니다. 로버트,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인사발령이야? 에릭, 진정해. 우리 회사가 아시아 시장에서 뒤처지고 있어. 특히 한국은 디지털 금융에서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지. 그래서 날 거기로 보내겠다고. 차라리 퇴사하겠어. 자네가 최고의 적임자야. 아이비리그 MBA 출신의 풍부한 실전 경험까지. 6개월 만이야. 계속되는 설득에 결국 저는 항복했습니다. 회사의 방침을 거스를 수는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분노가 남아있었습니다. 다음 날 짐을 싸면서 창밖의 뉴욕 전경을 바라봤습니다. 세계 최고의 금융가에서 일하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잠시 내려놓아야 한다니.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제 마음은 복잡했어요.
옆자리에 앉은 한국인 사업가가 친근하게 말을 걸었지만 대꾸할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을 바라보며 한숨만 쉬었죠. 뉴욕의 화려한 마천루가 멀어질수록 제 자존심도 함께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금융의 중심지를 떠나 미개발 시장으로 간다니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앞으로 6개월이 얼마나 긴 시간이 될지 상상도 되지 않았죠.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라곤 고작 삼성과 현대자동차뿐이었습니다. 그들의 금융 시스템이 어떨지는 상상조차 되지 않았어요. 아마도 월스트리트의 10년 전쯤 수준이겠지. 그렇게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긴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첫인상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터미널로 들어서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어요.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과는 완전히 다른 광경이 펼쳐졌거든요. 이게 정말 아시아의 공항이라고. 저도 모르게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천장까지 뻗은 유리벽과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그리고 완벽하게 정돈된 동선이 인상적이었죠. 입국 심사는 더 놀라웠어요. 생체인식 시스템으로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뉴욕에서는 1시간 넘게 기다려야 하는 심사가 여기선 5분 만에 끝났죠. 미스터 밀러 환영합니다. 공항 밖에서 회사가 보낸 운전기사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검은색 고급 세단에 오르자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향기가 느껴졌어요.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의 풍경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고 도로는 놀랍도록 깨끗했죠. 뉴욕의 지저분한 거리와는 비교도 되지 않았어요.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여의도입니다. 운전기사의 설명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한강을 따라 늘어선 초고층 빌딩군이 햇빛에 반짝였어요. 숙소에 도착했을 때 건물 외관부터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마치 뉴욕의 럭셔리 아파트를 보는 것 같았죠. 이게 정말 제가 머물 곳이 맞나요? 운전기사에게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공동현관 앞에서 잠시 멈칫했습니다. 열쇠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운전기사가 건넨 종이에 적힌 번호를 패드에 조심스레 눌렀더니 유리문이 스르륵 열렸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또 다른 세상이 펼쳐졌어요. 호텔 같은 고급스러운 로비의 대리석으로 마감된 바닥, 고급 가죽 소파, 24시간 상주하는 보안 요원까지 뉴욕의 제 아파트가 초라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을 때는 또 한 번 놀라움이 밀려왔죠. 마치 최고급 호텔의 로비처럼 은은한 조명 아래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있었으니까요. 뉴욕의 삐걱거리는 엘리베이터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45층 숙소의 문을 열자마자 탄성이 나왔습니다. 통유리 너머로 보이는 한강의 파노라마 뷰가 압도적이었어요. 모든 가구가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제어됐고 심지어 변기도 전자동이었습니다. 우와, 바닥이 따뜻하네.
맨발로 바닥을 밟았을 때의 놀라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게 온돌이라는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이더군요. 저녁이 되자 한강의 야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다리들이 형형색색으로 빛나고 유람선들이 한강을 수놓았어요. 뉴욕의 허드슨 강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풍경이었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한국에 대해 너무 편견을 가졌나? 불과 하루 만에 제 고정관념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스마트폰으로 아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려다 멈췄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망설여졌죠. 결국 잘 도착했다는 짧은 문자만 보냈어요. 평소처럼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내일부터 시작될 일들을 생각했어요. 내심 걱정되면서도 이상하게 약간의 기대감도 느껴졌습니다. 여의도 금융지사에 첫 출근하는 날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도착했는데도 사무실은 이미 활기가 넘쳤어요. 밀러 상무님 환영합니다. 저는 김도현입니다. 30 초반 정도로 보이는 김도현의 명함에는 수석 투자 전문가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자리에 너무 젊은 친구를 앉혀놓은 건 아닌가 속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제 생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깨닫게 됐습니다. 먼저 저희 시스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도현이 태블릿을 꺼내더니 몇 번 터치했습니다. 순간 회의실 벽면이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으로 변했죠. 이건 저희가 자체 개발한 AI 투자 분석 시스템입니다. 전 세계 금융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투자 패턴을 예측하죠. 화면에는 복잡한 그래프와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흘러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시스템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잠깐만요. 그게 가능하다고요? 저도 모르게 의심스러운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김도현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어요. 실시간 데모를 보여드리죠. 지금 아시아 시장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그의 손가락이 스크린을 몇 번 두드렸습니다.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수천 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순식간에 분석되며 명확한 투자 패턴이 도출됐어요. 이 패턴대로라면 다음 주 이 종목들의 상승이 예상됩니다. 신뢰도는 95%를 넘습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수십 명의 애널리스트가 며칠에 걸쳐 분석해야 할 일을 이곳에서는 단 몇 분 만에 해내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김도현이 말을 이어갔어요. 저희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거래 시스템도 구축했습니다. 이걸 보시면 더 놀라실 텐데요. 새로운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거래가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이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검증되는 모습이 보였죠. 이 시스템 덕분에 거래 시간은 90% 단축되고 보안성은 200% 높아졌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시스템과는 비교할 수 없죠. 김도현의 말에 반박하고 싶었지만 할 말이 없었어요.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거든요.
미국의 시스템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나 봅니다만. 김도현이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이제 금융의 중심이 어디인지 다시 생각해 보실 때가 된 것 같네요. 그의 말은 마치 차가운 물처럼 제 자존심을 적셨습니다. 30년 동안 쌓아온 제 경험과 지식이 순간 무색해졌어요. 앞으로 6개월 동안 많은 것을 보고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김도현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죠. 물론 저희도 밀러 상무님의 경험에서 배울 점이 많고요. 하루 종일 이어진 미팅에서 저는 계속해서 충격적인 혁신을 목격했습니다. 실시간 글로벌 자산 배분 시스템, 양자 암호화 기술을 적용한 보안 시스템, AI 기반의 리스크 관리 시스템까지. 사무실을 나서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여의도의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제가 알던 금융의 세계가 완전히 뒤집어진 것 같았습니다. 퇴근 시간 저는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해 볼까? 김도현이 추천한 지하철을 타기로 했죠. 하지만 첫 난관은 티켓 구매였습니다. 자동 발매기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다 결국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옆에 있던 직장인이 다가왔습니다. 이걸 사용해 보세요. 그가 건넨 것은 작은 카드 한 장이었어요. 교통카드입니다. 지하철, 버스 모두 이걸로 결제할 수 있어요. 정말 이 작은 카드 하나로요? 의심스러웠지만 게이트 앞에 카드를 대자 문이 열렸습니다. 뉴욕의 낡은 지하철 토큰이 떠올랐죠. 플랫폼에 들어서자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깨끗한 바닥, 에어컨이 나오는 대기실, 그리고 스크린도어까지. 이게 정말 지하철 맞나? 열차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지만 소음은 거의 없었어요. 뉴욕 지하철의 귀청 떨어질 것 같은 소음과는 비교도 되지 않았습니다. 차내에 들어서자 더 큰 충격이 밀려왔죠. 깨끗한 좌석, LCD 스크린의 실시간 정보 안내, 그리고 무료 와이파이까지. 뉴욕의 낙서로 가득한 지하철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다음 역은 여의도역입니다. 한국어와 영어로 안내방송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환승 정보까지 상세하게 알려주더군요. 한 정거장을 지나는 동안 저는 주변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승객들은 대부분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고 일부는 태블릿으로 업무를 보고 있었죠. 놀라운 건 전화 통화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였어요. 밤 9시가 넘었는데도 지하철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여성들이 혼자 당당하게 다닌다는 거였죠. 숙소 근처 역에 도착해 출구로 나오는데 앞서가던 여성이 이어폰을 끼고 혼자 조깅을 하고 있었습니다. 뉴욕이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죠. 뉴욕에서는 밤에 혼자 다니는 건 거의 자살행위나 다름없는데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거리는 밝고 깨끗했어요. CCTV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고 순찰차가 주기적으로 지나갔습니다. 골목길에도 가로등이 밝게 켜져 있었죠.
편의점에 들러 물을 사려는데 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여학생들이 늦은 시간에도 간식을 사고 있었어요. 계산대 앞에서 교통카드로 결제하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 카드로 편의점 결제도 되나요? 궁금해서 직원에게 물었더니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숙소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하루 동안 경험한 모든 것이 제가 알던 세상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특히 도시의 치안 수준은 상상을 초월했죠. 엘리베이터에 올라타면서 생각했습니다. 이런 도시가 정말 존재할 수 있다니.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마치 SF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오늘은 한국에서의 첫 주말입니다. 아침부터 한강공원을 산책하기로 했어요. 평일에 숨가쁜 일정에서 벗어나 잠시 여유를 찾고 싶었거든요. 햇살이 눈부신 토요일 아침 한강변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반려견과 산책하는 연인들, 운동을 하는 시민들로 공원은 활기가 넘쳤어요. 벤치에 앉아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며 주변을 둘러보는데 한 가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버지가 아이들과 함께 킥보드를 타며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죠. 문득 제 아들 마이클이 생각났어요. 마지막으로 함께 시간을 보낸 게 언제였더라. 지난 크리스마스에도 저는 회사 일 때문에 집에 가지 못했습니다. 스마트폰을 꺼내 마이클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몇 번 울리다가 음성사서함으로 넘어갔죠. 안녕 마이클. 아빠야. 잘 지내니? 옆자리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이가 아버지 어깨에 올라타 장난치는 모습이 보였어요. 아버지는 전혀 귀찮아하는 기색 없이 아이와 함께 웃고 있었죠. 우리도 저랬던 적이 있었나? 기억을 더듬어 봤지만 마이클과 그런 추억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늘 일을 우선시했으니까요. 점심시간이 되자 돗자리를 펴고 도시락을 먹는 가족들이 늘어났어요. 김도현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에서는 주말이 가족의 시간이에요. 아무리 바빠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지키죠. 그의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주말도 없이 일하는 게 당연했으니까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희생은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한강변에서 보는 가족들의 모습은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과연 제가 선택한 삶이 옳았던 걸까요? 다시 한번 마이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받았어요. 아빠, 무슨 일이에요? 별일 없어. 그냥 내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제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아빠 바쁜 거 알아요. 끊을게요. 마이클의 차가운 목소리가 가슴을 찔렀어요. 잠깐만. 내가 말을 하려는 순간 전화가 끊겼습니다. 한강의 푸른 물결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이 나왔어요. 옆을 지나가던 아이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요.
그 말이 제 귓가에 맴돌았어요. 한강변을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성공이란 게 과연 무엇일까? 뉴욕의 화려한 오피스에서 보낸 시간들, 끝없는 회의와 야근. 그 모든 것이 지금은 허상처럼 느껴졌어요. 저녁이 되어 숙소로 돌아오는 길 다시 한번 아들에게 연락을 했어요. 이번에는 문자를요. 미안하다. 아빠가 많이 부족했구나. 한국에서의 한 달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김도현과 중요한 프로젝트 회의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의 젊은 나이가 마음에 걸렸지만 이제는 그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죠. 밀러 상무님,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도현이 제 의견을 물었습니다. 한 달 전과 달리 이제는 그의 질문에 겸손한 태도로 답하게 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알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르네요. 우리는 수많은 회의와 결제 단계를 거쳐야 했는데. 김도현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가 월스트리트와 다른 점이에요. 불필요한 절차는 과감히 없애고 효율성을 극대화했죠. 회의실 스크린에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데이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보세요. 이 기술 하나로 우리는 수백 명의 애널리스트가 할 일을 단 몇 분 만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김도현의 설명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지? 하지만 이제는 알겠네요. 우리가 너무 과거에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점심시간 김도현이 제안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은 한식당으로 모시고 싶은데요. 음식 얘기하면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눠보면 어떨까요? 식당에서 우리는 업무 얘기를 넘어 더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김도현은 뉴욕 유학 시절의 경험을 들려줬고 저는 월스트리트에서의 이야기를 들려줬죠. 사실 처음에는 밀러 상무님이 좀 무서웠어요. 김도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워낙 월스트리트의 전설적인 분이라고 들었거든요. 나도 처음에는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 저도 웃으며 답했죠. 너무 젊은 데다 자신만만해 보여서. 하지만 이제는 내게 배울 게 많다는 걸 알아. 서로 배우면 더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아요. 밀러 상무님의 경험과 저희의 기술이 만나면. 김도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오후 회의에서 우리는 환상의 팀워크를 보여줬어요. 제 경험과 그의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만나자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 이런 협업은 처음이에요. 회의가 끝나고 김도현이 말했습니다. 보통 외국 임원들은 자기 방식만 고집하는데 밀러 상무님은 다르시네요. 나도 처음이야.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일하는 젊은 전문가는 진심을 담아 답했습니다. 퇴근길 김도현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금융의 미래는 협력에 있습니다. 국가 간의 경계도 세대 간의 갈등도 의미가 없어질 거예요. 창밖으로 보이는 여의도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던 금융의 세계는 이제 과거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 있었죠. 오늘 아침 예상치 못한 소식을 받았습니다. 뉴욕 본사에서 온 이메일이었어요. 에릭 밀러 상무님의 탁월한 실적을 고려해 부사장으로 승진을 결정했습니다. 즉시 뉴욕으로 복귀를 바랍니다. 컴퓨터 화면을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불과 몇 달 전이었다면 기쁨에 들떠 즉시 수락했을 텐데 지금은 전혀 다른 감정이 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밀러 상무님. 김도현이 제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방금 소식을 들었어요. 부사장 승진이라니 정말 대단하시네요. 하지만 김도현의 표정에서 아쉬움이 느껴졌어요. 한국에서의 프로젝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사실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요. 제 대답에 김도현의 눈이 커졌죠. 하지만 이건 인생의 기회 아닌가요? 월스트리트의 부사장이라니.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지난 몇 달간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초현대적인 금융 시스템, 끊임없는 혁신, 완벽한 도시 인프라. 도현 씨, 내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죠? 제가 물었습니다. 4개월 정도 되셨어요. 처음에는 6개월 파견이었는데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알아요? 처음에는 이곳에 오는 것 자체를 거부했었는데 창밖 여의도의 전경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뉴욕으로 돌아가는 게 두려워요. 이곳에서 시작된 혁신을 놓치게 될까봐. 곧바로 뉴욕 본사에 회의를 요청했습니다. 화상으로 연결된 CEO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에릭, 자네 미쳤나? 부사장 자리를 거절한다고. 로버트, 내 말 좀 들어봐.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기서는 매일같이 혁신이 일어나고 있어. 금융의 미래가 이곳에 있다고. 자네가 그렇게 격찬하던 월스트리트는 어떻고? 이제는 달라졌어. 뉴욕만이 금융의 중심이란 생각은 오만이었어. 나는 여기 남아서 새로운 금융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어. CEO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정말 최종 결정인가? 그래. 미안하지만 이게 내 선택이야. 통화가 끝나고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사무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김도현이었어요. 정말, 정말 남으시는 건가요? 당신이 그랬죠? 금융의 미래는 협력에 있다고. 나도 그 미래의 일부가 되고 싶어요. 김도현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환영합니다, 밀러 상무님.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창밖으로 한강의 석양이 보였습니다. 뉴욕의 화려한 마천루가 그립지 않냐고요? 글쎄요, 이제는 이 풍경이 더 아름답게 보이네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결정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오는 날이에요. 인천공항에 도착할 마이클을 기다리며 제 마음은 어느 때보다 설렜습니다. 아빠.
게이트를 벗어나는 마이클을 보는 순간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키가 훌쩍 커진 아들의 모습에 가슴이 먹먹해졌죠. 마이클, 많이 컸구나. 어색하게 안아보려는데 마이클이 먼저 저를 꽉 끌어안았습니다. 갑자기 한국에 남는다고 해서 놀랐어요. 아빠가 월스트리트를 떠나다니 믿을 수가 없었죠. 차에 오르면서 마이클이 물었습니다. 아빠, 정말 괜찮은 거예요? 뉴욕에서의 모든 걸 포기하고. 포기가 아니야. 제가 답했어요. 새로운 시작이지. 여기서 내가 얼마나 많은 걸 배웠는지 알면 놀랄 거야. 서울로 향하는 길에서 마이클의 눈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깔끔한 도로, 초현대식 건물들, 첨단 기술이 생활 곳곳에 녹아있는 모습에 감탄하더군요. 이게 아빠가 말한 그 한국이에요? 와, 정말 뉴욕보다 더 현대적이네요. 저녁에는 한강변 레스토랑으로 마이클을 데려갔습니다. 야경이 펼쳐진 테라스에서 처음으로 아들과 소주를 나눴어요. 솔직히 말해봐. 아빠가 이런 결정을 할 줄 몰랐지? 마이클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전혀요. 아빠는 늘 일밖에 모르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변할 수 있다니. 나도 놀라워. 여기 와서 많은 걸 깨달았거든. 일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빠. 마이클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한강의 야경을 배경으로 우리는 오랜만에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눴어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서로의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말들을 풀어놓았죠. 다음 방학에 또 올게요. 마이클이 말했습니다. 이번엔 더 오래 있을 거예요. 공항으로 마이클을 배웅하면서 제 마음은 이상하게 편안했어요. 이제야 진정한 새로운 시작을 한 것 같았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김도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밀러 상무님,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해볼까요? 그래요, 시작해봅시다. 활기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빛났어요. 이제 이곳이 제 새로운 집이 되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행복이 여기 있었네요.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드리는 감동 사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더 재밌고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합니다.